안녕하세요, 오렌지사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감귤나무 열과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렌지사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감귤나무 열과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귤나무를 키움하실 때 화분이 더운 상태이거나 수분을 많이 주면 열매에 수분이 많이 가서 열매가 팽창하여 열과가 발생합니다. 열과의 주된 원인은 토양과습과 더위 현상입니다. 열과를 예방하는 방법은 칼슘, 수용성 칼슘을 7일내지 10일 간격으로 주기적으로 살포해주면 열매 열과와 일소 데미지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열과가 생겼다고 열매를 제거하면 열과 없던 열매 주변이나 다른 가지 쪽에 열과가 발생하니 가정에서 키움하는 귤나무에서 열과 발생 열매를 며칠 두었다가 제거하시면 주변에 열과 발생이 없어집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